고생하셨습니다, 대장님. 헨슨 박사가 당분간 여기 머물기로 했습니다. 박사의 기술은 큰 힘이 될 겁니다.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기지 않는군요.
영광이요, 박사. 어디부터 손을 보는 게 좋겠소?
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 그런 쪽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예리하시군. 박사가 스템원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소. 환영하오, 박사.
UNN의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변경의 거주지인 아그리아 행성에 나가 있는 게이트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게이트 기자. 아, 예, 조금 문제가 있는 모양이군요. 맹스크 황제가 직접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기자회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의 최정예 부대가 전장에 투입되었습니다. 기쁜 소식이 또 하나 있습니다. 토로스 작전의 영웅 호러스 워필드 장군이 그들을 지휘할 것입니다.
워필드 장군. 해역한 줄 알았는데.
워필드 장군이 우리 잘 훈련된 자치령 군대를 이끄는, 저는 언제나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적의 새로운 위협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질 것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워필드 장군이 지휘를 맡았으니 이제 저그 군단을 물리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저그가 다시 등장한 이후 레이너의 테러 행각이 과격해지고 있습니다. 우연일까요? 잠시 후 직접 판단하십시오.
헨슨 박사는 만나봤나?
물론이지. 그 귀염둥이한테 건강검진도 부탁했다고. 믿져야 본전 아니겠어. 그런데 박사 마음은 웬 흐물흐물한 놈한테 있는 것 같아.
그래? 그게 누군데?
<laughs> 글쎄 올시다. 어쩌면 자기를 구하러 달려온 백마탄 왕자일지도 모르지. 갑갑하구만. 아직도 여자를 그렇게 몰라.
사람들을 구한 건 기분 좋지만 아직 도와줘야 할 사람이 더 많으니.
한꺼번에 다 구할 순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번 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줬다는 거죠. 사람들을 도울 때마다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발짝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 맷. 하지만 4년이 지나도록 맹스크는 꿈쩍도 않고 이젠 저그까지 돌아왔으니 자네가 말하는 더 나은 미래가 빨리 왔으면 좋겠군. 너무 늦어버리기 전에 말이야.
당신 이야기는 많이 들었어요. 자치령에선 당신을 범죄자, 테러리스트라고 하지만 들리는 게 전부는 아니네요.
자치령이 그 모양이니 누군가는 약자를 위해 싸워야 하지 않겠소. 맹스크가 그렇게 해줄 리는 없으니까.
황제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어요. 아그리아에 있던 사람들은 물론이고 전 구역에서 난민들이 마인호프의 수용시설로 대피했어요. 이 수용시설에서 폭력 사태가 벌어지고 질병이 퍼지고 있다는데도 황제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아요.
내가 알아보겠소, 박사.
짐, 코프룰루 전 지역에서 주민들이 피난처를 찾아 마인호프로 몰려들고 있어요. 하지만 좁은 지역에 너무 많은 사람이 몰리다 보니 일종의 전염병이 퍼지고 있어요. 제발 피난민들은 도움이 필요해요. 늦기 전에 뭔가 대책을 세워야 해요.
그럼 설명을 좀 해주시겠소, 박사.
정보에 따르면 임시 피난민 거주지에 정체 모를 감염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요. 심지어는 건물까지 감염되고 있다는군요.
비슷한 걸 본 적이 있어. 저그 바이러스야. 다 태워버리는 수밖에 없어. 감염된 건물도 전부 파괴해야.
하지만 사람들은 다 어디 갔죠? 맙소사, 저건 감염된 피난민인가요? 끔찍해요.
그렇소. 정말 최악의 상황.
감염된 사람들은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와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바이러스 때문에 마인호프의 태양에서 나오는 강한 자외선에 약해졌나 봐요.
그럼 낮에는 감염된 건물을 공격하고 밤에는 기지를 지킵시다. 걱정하지 마시오, 박사. 우리가 처리하겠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
다들 잘 들어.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퍼지게 놔둘 수는 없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벙커를 설치하도록.
그 박사 아가씨한테 반항이라도 했나, 지미? 왜 이 먼지투성이 농사꾼들을 위해 싸우겠다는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이 틀 때까지 버텨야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도록. 만만치 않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바싹 익혀드리죠.
뭔 일 있어요? 네. 라자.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그렇게 하죠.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붙어볼까요, 송이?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자, 빨리 빨리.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어이, 잘난 친구. 설계도가 준비됐네. 이제 마사라에서 본 화염차를 만들 수 있다고. 거기서도 쓸만할 거야. 라자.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아, 지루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만 하면 자 말씀하시.
해가 뜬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모두 기상. 자, 이제 슬슬 몸 좀 풀어보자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 지루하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후방 지원 대기 중.
다 명령 이번엔 확실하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이번엔 다음은 누구?
저건 둥지 같은 건가요? 파괴해버리는 게 좋겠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자, 다음은 누구니? 바로 가겠습니다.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리고 자, 명령을 내리시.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명령을 내리시. 자, 다음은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좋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스캔 결과 독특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생물체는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대장님, 그 생명체를 처치하면 스탠먼이 검사해서 뭔가를 알아낼지도 모릅니다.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감염된 해병, 이런 젠장. 저건 딱 질색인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후방 지원 대기 중.
갑니다. 간다고요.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다음은 누구니?
네네.
자, 빨리 빨리.
계속하세요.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네네. 계속하세요. 네. 후방 지원 대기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30초 후에 해가 뜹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명령. 자, 다들 들었지? 다 출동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기다려. 이번엔 다음은 누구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다음은 누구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감염자 수가 꽤 많이 줄었어요, 짐. 정말 잘하고 계세요.
이번엔 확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빨리 빨리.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자, 기다리고 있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빨리 빨리. 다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자, 다들 들어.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자. 갑니다.
갑니다. 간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이 잔뜩 몰려올 거야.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다음은 누구니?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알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문제 없어요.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말해봐라.
자, 다들 들었.
네. 아, 예. 무슨 일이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에이, 깜짝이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야, 야근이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에이, 깜짝이야. 가자. 무슨 일이죠?
자, 빨리 빨리.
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놈들이 남쪽 방어선을 뚫었어. 병력을 그쪽으로 보내. 지금 당장.
있잖아. 이 상황을 언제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저게 뭐죠? 사람이었나요?
이번엔 확실하게.
30초 후에 해가 뜹니다.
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출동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다리고 있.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 자, 갑니다.
<laughs> 좋았어. 이제 끝난 거나 다름없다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출동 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출동 갑니다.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사자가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 빨리.
자, 다들 들었지? 확인. 됐습니다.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출동. 자, 기다리고 있. 이번엔 뭐 출동. 확실하게 명령을 내리. 다음은 누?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있나?
자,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번엔 명령을 이번엔 확실.
좋아, 이 구역은 끝났다. 다들 잘해줬어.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기다리고 다음은 누?
경계를 늦추지 마라. 놈들이 잔뜩 몰려올 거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자, 다음은 누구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의사가 왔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굉장하군요. 알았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와, 저놈들 열 좀 받았겠는데. 그냥 해 뜰 때까지 기다리는 게 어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의사가 왔습니다.
심각하게 하는 말인데 지금 벌집을 쑤시는 거라고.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신이 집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아, 이 구역은 끝났다. 다들 잘해줬어. 이제 다음 지역으로 이동.
30초 후에 해가 뜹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했다. 저승사자가 도착.
출동 준비 완료.
저승사자가 도착.
좋아, 감염된 지역을 더 찾아보자고.
다음은 명령 기다리고 있었. 명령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 자, 다들 들었. 이번엔 확실하게 붙어볼까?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준비 완료. 누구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번엔 확실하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 알겠.
거의 끝났습니다. 감염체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겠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젠장, 망했다.
다음은 누구? 자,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성공이에요, 짐. 역시 저희 실망시키지 않으셨군요. 이제 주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데려가야겠어요.
쉽지는 않을 거요, 박사. 구역 전체가 적으로 득실대고 있으니.
어딘가에 외계 생물이 건드리지 않은 곳이 있을 거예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우리만을 위한 천국 말이에요.